산산조각 내주마. 숙명이란 이름 아래서 우린 진정한 승자를 가리게 된다.
카이바, 내가 널 쓰러뜨리겠어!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야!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좋아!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카드 발동! 드래곤 자각의 선율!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석공 마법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훤히 꿰뚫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훤히 꿰뚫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석공 마법 발동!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드로우! 배에서 석공 마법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배틀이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난 질 수 없어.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넘기겠어.
<laughs> 내 차례다! <laughs> 어우, 간다! 배틀이다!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이제 넌 끝이야! 몬스터로 직접 공격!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차례를 넘기겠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어우! 배에서 석곡 마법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간다, 배틀이다! <laughs> 이제 넌 끝이야. 푸른 눈이여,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졌지만 후회는 없어. 멋진 듀얼이었어.
난 널 쓰러뜨리고 모든 것의 정상에 서겠어.